귀한 대접받는 한우가 보약 뺨치는 보양식으로 변신했다는데?
자, 언니 방치찜 나가요.
그 이름도 기기묘묘한 방치찜? 아이고, 푸짐하다 푸짐해. 뼈가 산더미처럼 나오니 이게 뭔 조화속이래요? 생전 처음 아련하는 모습에 침이 꼴깍, 귀가 쫑긋.
고기가 그냥 막 넘어갑니다. 안 씹어도.
한우가 방태지 엉덩이 살이 이거 엄청 좋은 거거든 이게.
꽁치, 삼치, 갈치도 아니고 방치가 뭐, 뭘까요?
이제 방치찜 만들려고 토막 내고 있는 중. 아, 방치는 이렇게 한마디 쉽게 얘기하면 소 엉덩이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거든요.
엉덩이를 부르는 사투리가 그대로 음식 이름이 됐다는 말씀.
한약재예요. 황기, 당귀, 엄나무 이런 효과, 몸보신용으로 좋고 누린내도 잡아주고.
보약 다리듯 오랜 시간 끓여야 완성된다니 한 그릇 받아드는 절차가 복잡하다.
한 여덟 시간. 하루 전에 예약을 하셔야 드실 수가 있어요.
기다리는 자에게 방치찜이 주어진다는 말씀. 푹 쪄내는 것 외엔 특별한 재료도 조미료도 필요 없다. 하지만 방치찜 맛 좌우하는 한 가지가 있었으니 바로 청양고추.
칼칼하면서 느끼한 맛을 잡아줘요. 고추가 들어감으로써.
진득하게 끓여낸 이 맛에 안달난 사람이 한둘이 아니란다. 위풍당당 기세 등등. 일단 손님상에 출동하니 첫눈에 반한다는 게 이런 걸까? 그 푸짐함에 무조건 합격점 먼저 주어진단다.
푸짐하고 진짜 맛있게 생겼네요.
손님상에서 다시 한번 끓여내면 와르르 무너지는 야들야들 속살에 스트레스도 와르르. 젓가락은 쉴 틈이 없다 없어.
아이, 기가 막히네.
고기마다 씹는 맛이 다른데요. 거기 쫄깃쫄깃한 게 좀 더 강해가지고 부드러워요. 되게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
국수 들어갑니다.
한국 사람 밥심으로 산다지만 방치찜의 마무리는 국수가 제격이라는데 진한 국물과 면발의 조화가 일품이란다.
뼈속에 우러난 국물 맛이 그냥 뭐 구수하니 그냥 깔끔하게 아주 멋집니다.
씹을 때마다 육즙이 찍찍 나오는 게 여름의 최고 보양입니다.